계란전, 양배추, 당근, 양파 계란전. 이렇게 한 번에. 그래도 맛있겠죠? 이게 되게 푸짐해 보이는데 닭가슴살, 잇메이트 닭가슴살, 이게 스테이크고 닭가슴살 곤약 볶음밥, 그리고 계란이 산지 오래돼가지고 그래서 계란 두 개에다가 그 양배추, 양파, 당근을 넣고 이거는 스테이크, 당근을 넣고 이렇게 맛있습니다. 그리고 장아찌, 마늘종 장아찌. 내가 했지만 맛있겠는걸. 맛있다. 맛있는데? 이건 닭갈비 곤약 볶음밥이에요. 이게 약간 토스트에 넣는 약간 계란이랑 비슷하거든요. 양배추랑 들어간 거 보면.
주말인데 집에 있기 좀 뭐해가지고 걸으려고 나왔어요. 근데 오늘은 고양이 먹이 못 사요. 사는 곳이 멀어가지고 돌아서 갈 게 아니라서 그냥 운동 겸 고양이도 보면 좋지만 날씨가 그래도 더운데 그래도 갈만하네요. 숑! 걷는 중. 몇 분 안 걸었는데 이렇게 땀을 흘려. <laughs> 확실히 더운 건 더. 화장하고 머리를 자르고 여자로 태어날 거야. 계속 걷는 중. 오늘은 고양이가 더워서 그런지, 그러니까 막 햇빛이 막 이렇게 쨍쨍한 건 아닌데 습해서 그런지 고양이 잘 없고, 오늘 고양이보다는 걸을 거기 때문에 <laughs> 땀이, 이게 아마 습해서 땀이 많이 나는 걸 거야. <laughs> 너무 더워. 너무 더워요. 너무 더워. <laughs> 양이야, 좋아? 좋은 거야? 좋은 거야? 뒤집어봐, 또 뒤집어봐. <laughs> 냥. 여기 그늘에 오니까 시원하네. 그래도 더워. 아, 너무 더워. 고양이를 봤는데 다가가지도 않는데 약간 피하는 것 같아서 제가 자리를 비켜줬습니다. <laughs> 오. 남산공원에서 내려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또 다시 집에 들어가려고. 커피 마시러 가야지. <laughs> <laughs> 그 케이크랑 빵 파는 디저트 카페 들어갔다 나왔어요. 아, 순간 유혹에 넘어갈 뻔. 들어갔다 나왔어. 아, 진짜 잡았다가 내려놨, 잡으려다가 빵을 잡으려다가 내려놨어요. <laughs> 커피 마시러 왔어요. 동네 커피숍. 사람이 없는 동네 커피숍에 왔어요.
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정퐁듀 생일 축하합니다.
소원 빌고.
소원 비시고.
코로 끌까?
못 먹잖아, 그 얘기면.
<laughs> 정동남이죠.
다시 보는 척 해봐. 여기 앉아, 이게 이렇게 사진 나와야 된다. 가까이 와서.
아니 뭐 얼마 가까이. 헐, 너무 순진했네 내가.
혹시 박소름 환자 지금 피버가 38.5도로 shivering이 너무 심한데 어떻게 할까요?
다른 거야?
알았어.